보건복지부 지정 안과 전문병원 누네안과병원 망막센터입니다. 유리체절제술 수술 안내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유리체절제술은 망막 상태의 악화를 막기 위한 구조적인 수술입니다. 시력 올리는 것이 주된 목적이 아니며 전체적인 성공률은 약 80에서 90% 정도입니다. 다만 망막 손상이 심한 경우나 이미 여러 차례 수술을 받으신 경우에는 성공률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 중 상황에 따라 백내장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 당일 내원 전 준비사항입니다. 수술은 전신마취 또는 국소마취로 진행됩니다. 전신마취의 경우 반드시 금식이 필요합니다. 오전 수술은 전날 밤 12시 이후부터, 오후 수술은 수술 당일 오전 5시부터 물과 음료를 포함한 모든 음식 섭취를 중단해 주세요. 국소마취 환자분 안내입니다. 수술 당일 식사는 과하지 않게 간단히 식사하세요. 수술 당일 당뇨약, 혈압약은 반드시 복용하셔야 합니다. 약 복용과 관련된 안내입니다. 당뇨약과 인슐린 주사는 수술 당일 복용하지 마세요. 혈압약은 반드시 복용하셔야 하며 전신마취의 경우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시면 됩니다. 아스피린이나 혈전용해제를 복용 중이신 경우에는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 후 복용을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보조식품은 출혈 위험이 있어 수술 일주일 전부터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원은 보통 1박 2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상태에 따라 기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입원 시에는 세면도구, 수건, 개인 슬리퍼, 개인 컵 등 필요한 개인 물품과 복용 중인 약을 꼭 챙겨주세요. 전신 마취와 관련된 주의사항입니다. 발열, 기침, 가래 등 감기 증상이 있는 경우 수술 일정이 조정될 수 있으니 미리 병원으로 연락해 주세요. 전신마취 수술 시에는 보호자 동반이 필수입니다. 수술 당일에는 매니큐어, 젤네일, 화장, 속눈썹 연장은 피해주세요. 스킨과 로션은 사용 가능합니다. 장신구나 귀중품은 착용하지 말고 내원해 주시며 편안한 복장으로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병원 내 보호자는 한 분으로 제한되며 마스크 착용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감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수술 후 주의사항입니다. 머리 감기와 물세안은 수술 후 일주일 뒤부터 가능합니다. 샤워는 수술 다음 날부터 목 아래 부분만 가능합니다. TV 시청이나 독서, 컴퓨터 작업은 수술 후 1에서 2주 이후부터 권장됩니다. 수술 후 한 달 동안은 파마와 염색, 찜질방 이용은 피해주세요. 또한 음주와 흡연, 대중목욕탕과 사우나, 수영장 이용도 금지됩니다. 골프나 헬스, 달리기, 역기와 같은 무리한 운동은 삼가주세요. 다만 가벼운 산책은 가능합니다. 무거운 짐을 드는 행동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을 세게 누르거나 문지르는 행동은 하지 마세요. 취침 시에는 플라스틱 보호용 안대를 한 달 동안 반드시 착용해 주세요. 가스나 오일이 주입된 경우에는 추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스나 오일이 주입된 경우 수술 후 엎드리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식사나 화장실 이용 시에도 고개 숙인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엎드린 자세를 오래 유지할 경우 두통, 구토, 얼굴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스 주입 시에는 한 달 동안 비행기 탑승이 금지됩니다. 오일 주입의 경우 망막이 안정되면 오일 제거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유리체절제술 수술 후 그 외 주의사항입니다. 수술 후 염증 조절을 위해 조절마비제를 사용하는 경우 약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시야가 뿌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수술 후 1일에서 2일 정도 가벼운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충혈은 보통 2주에서 3주 후 점차 사라집니다. 수술 후 2일에서 3일 동안 안약점안 시 따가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를 봉합하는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망막 상태에 따라 시력은 6개월에서 길게는 2년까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재발 가능성이 있으며 경우에 따라 추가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일 제거 이후에도 망막박리가 다시 발생할 수 있어 추가 수술이 필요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술 후 갑자기 날파리가 늘어나거나 번쩍거림 또는 시야 장애가 나타날 경우에는 즉시 병원으로 내원해 주세요. 망막 수술 시에는 백내장 수술이 함께 진행될 수도 있으며 이때 사용되는 인공수정체는 단초점 렌즈입니다. 이로 인해 근거리 작업 시 돋보기 안경이 필요할 수 있고 원거리용 안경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 후 1, 2개월 뒤 정밀 검사를 진행한 후 안경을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편안한 진료와 안전한 수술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대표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